중국 시진핑의 전략 대사면, 한한령 재개, 아 저기 뭐야, 한한령 정책 해제 정책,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그 에너지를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투어가 직전 고점 돌파하면 딱 칠, 칠만, 칠, 그러니까 십 퍼센트 더 보겠습니다. 시진핑 대사면, 호주산 석탄 수입 재개, 보잉 사 년 만에 운영 재개, reopening. 여기에서는 이제 그동안 못 간 거, 뭐 아난티가 치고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서부티앤디나 롯데관광개발이나 뭐 같은 감각입니다. 서부티앤디, 뭐 서부티앤디는 지금 사도 돼요. 상대적으로 제일 못 간 거니까. 그리고 소부장도 reopening입니다. 시진핑이 성장 정책을 선택할 테니까 지금 성장 정책은 뭐예요? 동수서산이거든요. 빅데이터 센터. 그러니까 요런 것들. 그리고 롯데관광개발은 만 오천 원 돌파하면 딱 이천 원만 더 보세요. 만 칠천 원 오면 다 판다. 팬오션, 현대글로비스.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는 현대글로비스, 에이치엠엠엠, 소부장, 그리고 서부티앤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대장주의 이제 하나투어는 십 퍼센트만 더 봅니다. 전번에 육만 삼천 원 전 작년도에 고점이었죠. 오만 칠천 원까지 조정했죠. 오늘 그 고점을 돌파하니까 거기서 딱 십 퍼센트, 그럼 육천 원, 그럼 칠만 원과 칠만 오천 원은 다 파십시오. 구정전에. 그리고 눌림목 전략 하실 분들은 오늘 조정하는 우리 한국항공우주 판 거 사만 오천 원에 요번 주에 깔아놓으세요. 그것도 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걸 선택하냐는 조정하는 거, 위치가 좋은 거, 못 올라간 거, 이런 것들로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아난티는 우리가 그 이런 것들은 육십일 점 팔과 더블 전략에서 대응하라고 그랬죠. 요건 저점이 얼마예요? 오천 원. 제가 이 오천 원, 육천 원 사놓으면 구천 원과 만 원대 팔 수 있다고 그랬죠. 이게 육십일 점 팔이 팔천백 원입니다. 더블이 만 원이에요. 그럼 이건 이거죠. 팔천 원부터 오백 원 단위로 매도하는 거예요. 팔천오백 원, 구천 원, 구천오백 원, 만 원. 이렇게 만 원 넘어가면 다 팔게끔 요번 일월, 이월 달 요도 디자인을 해 놓으세요. 그래서 그동안 못 올라간 것들 순환하는 장이다. 중소형주들 중심으로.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테슬라하고 연결해서 요번에 어, 삼천만 원 근접 하나 보겠습니다.
요번에 이천만 원은 안 깼어요. 그래서 이천과 이천이백만 원을 더 사라고 그랬죠. 그리고 제가 이천오백만 원을 뚫는 날을 기다렸는데 이제 뚫었습니다. 대신 테슬라가 백오십 불이냐 백칠십 불이냐에 따라 삼천만 원 돌파냐 아니냐를 결정할 거예요. 그러니까 요번에 테슬라, 애플, 비트코인은 같이 보십시오. 소부장 주가, 에이디테크놀로지, 에스엔에스텍 이런 것들 같이 보듯이요. 디비아이텍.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육만 삼천 원을 언제 돌파하나? 한 삼 개월 잡으세요. 육만 천 원에서 육만 삼천 원 돌파하는데 빠르면 일 개월, 늦으면 삼월 달이에요. 거기에 따라 요번 선물 종합주가지수 이천사백과 사백오십에서 끝나냐, 이천오백을 뚫느냐, 비트코인, 테슬라, 애플, 나스닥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소 연결고리 관련된 종목들 각각 종목마다 거래대금이 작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목표선 전략도 일진다이아도 요번에 만 오천 원, 칠천 원에 사신 분은 시간여행 하시는 분들은 삼만 원 넘기 전까지는 대응하지 마시고요. 트레이딩 하실 분들은 이만 이천 원과 이만 오천 원이 치고받고 하는 자리입니다. 두산인프라코어는 아까 삼만 칠천 원과 사만 원이 치고받고 하는 자리라고 그랬죠. 각각 종목마다 의미 있는 상단들을 다 정해놓고 대응을 해보시죠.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이제 수치 보시죠. 오늘은 이제 상단이 거의 완료돼 간다라고 봅니다. 오늘 최대 목표를 삼백십구 점 오나 이십 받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매일매일 시장 판세 비교하는 거 보세요. 이게 아홉 시 일 분 데이터입니다. 아홉 시 일 분. 이게 이제 그 사진 찍은 거죠. 삼성전자가 플러스 삼백 원입니다. 엔솔이 플러스 오백 원, 에스케이하이닉스 플러스 사백 원, 삼바 마이너스 삼천 원. 그리고 현물은 마이너스였습니다. 오십일억. 선물이 천억. 근데 이게 사천억 된 거예요, 선물이. 선물, 현물도 매수더라고요. 그리고 백팔십억 매도였거든요. 이게 사백구십억 매수로 바뀐 겁니다. 이게 아홉 시 사십이 분 데이터입니다. 삼백십칠 점 구 찍고 삼백십칠을 안 깼어요. 그때 데이터 보세요. 삼성전자 백 원 올렸습니다. 삼백 원에서 사백 원. 엔솔이 플러스 천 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마이너스.
요때가 이제 위클리가 오십 퍼센트대입니다. 오십, 육십 퍼센트. 지금은 더블 가 있나 보겠습니다. 이때가 현물이 오백억, 선물이 이천억. 이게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데이터 보세요. 지금 데이터. 오늘 밤은 미국 시장 안 열립니다. 지금 데이터 보세요. 지금 데이터. 투자자 동향. 아까 천억이 얼마 늘었죠? 삼천칠백억. 현물은 오백억이 천오백억. 그리고 금융투자하고 영, 오늘 연금이 팔백구십억 들어와요. 그러니까 오늘 안 빠집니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 오늘 안 열리니까 얘네들 편하게 할 거예요. 근데 지금 매도로 스위칭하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삼백십구 찍었네요. 그리고 삼백십칠 점 오 부근 오면 청산하고 무포로 가십시오. 그리고 오늘 삼백십칠도 깨요. 그럼 매수로 오버나이트 하겠습니다. 삼백십오와 삼백이십의 중심값 삼백십칠 점 오 갖고 요번 주 요 안에서만 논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위클리 옵션이 지금 더블 게임이 난 겁니다. 백삼십, 백사십. 그러니까 삼백이십짜리 아까 영 점 오였어요. 일 점 영입니다. 챙겨요. 그리고 이제 다시 하는데 손절 단가 아주 짧게 잡으세요. 일 점 영영, 일 점 영영. 그리고 삼백십이 점 오, 영 점 오공, 영 점 오공. 이제 풋이 오십 퍼센트 나오려면 이제 삼백십칠 점 오까지만 올라가면 돼요. 그러면 영 점 팔만 와도 때리면 되는 겁니다. 일 포인트 빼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는 선물은 매도 스위칭한다. 그리고 폭은 짧게 잡아요. 매도로 오버나이트는 안 하겠습니다. 매도로는. 삼성전자가 아직까지 그 갈 자리가 이천 원 정도 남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육만 천오백 원. 육만 천오백 원. 제가 아까 육만 천 원하고 플러스 오백 원, 육만 천오백 원, 육만 이천 원, 육만 이천오백 원, 육만 삼천 원. 요번 구정 전까지 오백 원씩 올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엔솔은 오십만 원 넘어가면 요번에 단타 때립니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엔솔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끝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끝냈습니다. 팔만 팔천 원대 때리라고 그랬어요. 시가상위 종목들 목표선은 짧게 잡으세요. 그 다음에 오늘 빠지는 종목 보시죠. 오르는 종목보다. 한국항공우주 한전기술을 죽입니다.
그래서 한국항공우주 우리가 판 거는 요번 주 구정전에 사만 오천 원 다시 껴 넣으시고요. 한전기술은 칠만 원 돌파합니다. 그런데 오늘 재료 노출로 작동해요. 재료 노출로. 요거 못 사신 분은 육만 원을 살짝 오만 팔천 원과 육만 천 원 사이에서 사갖고 칠자 볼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하실 분들은 오늘, 오늘 뭐 팬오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한전기술이라든지 한국항공우주 깔아서 사는 감각으로 하고요. 지금 막 치고 나가는 하나투어, 하나투어, 하나투어 데드 잡아야 됩니다. 지금 따라 붙으신 분들은 갈 때 가줘야 돼요. 그래서 삼 일치기에 삼 일치기. 롯데관광개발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때려버리겠습니다. 천 원에서 이천 원 뛰기입니다. 그래서 각각 종목마다 아, 지금 아난티는 이제부터 칠천 원 데드 잡습니다. 천 원을 더 기다리고 있는데 천 원을 칠천 원 깨면 무조건 반 끊어버릴 겁니다. 바로 안 가는 거예요. 그러면 육천오백 원과 육천팔백 원 눌렀다 가는 겁니다. 궁극적으로는 일, 사분기에 구천 원은 보이거든요. 그런데 요새 시장의 거래 대금이나 거래량이나 뭐 여러 가지 에너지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바로 그냥 축 날아가는 에너지로 안 봅니다. 그리고 서부 티앤디는 지금 뭐 거의 뭐 역배열 아닙니까? 뭐 얘도 어, 역배열은 안, 역배열은 아니네요. 바닥에서 살짝 올라와 있습니다. 역배열이냐 정배열이냐는 제가 뭐 갖고 본다고 그랬죠? 백이십일과 이십일 선의 위치. 얘는 지금 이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을 뚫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칠천구백 원인데 얘 목표는 저 만, 저기 만천 원 안 봐요. 만천 원 안 봅니다. 그냥 구천오백 원과 만오백 원 오면 일단 때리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요 감각도 체크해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죠. 내년 예측하지 마시죠. 지금 일, 사분기도 예측이 안 되는데 무슨 내년을 예측합니까?
내년 모릅니다. 그냥 삼월 달까지만 예측하겠습니다. 삼월 달까지요. 요번 삼월 달까지 이, 이제 이천오백까지만 봅니다. 이천오백. 이제 백 포인트 남았어요. 그러니까 일월 삼일 날 역사적 바닥 찍었다가 가장 중요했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이제 삼성전자 땡기고, 그 다음에 오만 사천 원짜리가 육만 천 원 왔거든요. 요번 일, 사분기에 육만 삼천 원까지 안 봅니다. 그래서 선물 기준으로 지금 뭐 한 십 포인트 정도 여력이 있어요. 근데 그 십 포인트는 이미 바닥에서 삼십 포인트 올랐습니다. 이 십 포인트는 단타, 오늘같이 단타만 하는 거예요. 이미, 이미 유월물 롱으로 한 것도 챙기라고 그랬는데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잘 보세요. 이 그림. 구정 일월 말까지 이미 시나리오를 이렇게 짜드린 겁니다. 최대 목표 삼백이십오 봅니다. 오늘은 삼백십칠 점 오를 돌파시켰습니다. 삼백십오가 하단이고, 그래서, 어, 앞으로 삼백십오와 삼백이십에 중심값 삼백십칠 점 오 갖고 얼마 동안 노나 볼게요. 이거 한 달 동안 요 안에서 놀 수 있습니다. 한 달 동안이요. 이달 말까지요. 삼백이십까지 근처 갔다가 순식간에 삼백십오나 십 도 구경시킬 수 있는 장입니다. 삼성전자 갖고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인 요 부분 보시고요. 그래서, 어, 전체적인 그 옵션, 여러분들 작년에 그 냄새 난다고 그랬죠. 하방에서 뭐 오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 날 때 일월 삼일 날은, 어, 거의 다섯 배가 풋에서 났다가 상방에서 났다가 아주 난리 부르스를 쳤고, 삼성전자 실적 노출할 때는 거의 외가격 천오백 퍼센트 열다섯 배에서 이천 퍼센트가 났습니다. 이제는 큰 게임 안 나와요. 오늘 지금 콜에서 백오십 퍼센트 나온 거 대단한 겁니다. 이제는 큰 뭐 몇백 프로짜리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호흡을 짧게 하시고 이제 매도로 스위칭하고 그 다음에 삼백십칠 점 오 근처 오면 청산해서 무포로 갑니다. 무포로 갑니다. 오버나잇은 무포로 갈 거예요. 그러면서 종목별로는 못 올라간 거 찾는 겁니다.
지금 이천사백에서 백 포인트 여력이 있는데 종목별로 여기서 무슨, 어, 백이십 역배열에 그동안 움직이지 않았던 것들이 한 삼십 퍼센트 에너지 있고, 어, 뭐 확인형 하나투어 이거는 십 퍼센트 더 가나. 십 퍼센트요. 그 정도밖에 안 봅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선택하냐에 따라 이번 그 삼월 달까지 수익률 게임이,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이천 원 봅니다. 삼 개월 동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봅니다. 오십에서 최대 오십오만 원 보거든요. 오십만 원부터 때리니까 이제 이만 원 남았잖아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고점 찍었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가장 강했던 거가 뭐죠? 로봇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한령 관련된 이제 뭐 위메이드 맥, 이제 이런 투기 종목들이 막 올라오는 겁니다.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 그동안 오르지 않았던 거. 그리고 오늘 루닛은 여러분들 삼만 오천 원, 육천 원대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 감각을 체크해 보십시오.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삼 년 후 얘기입니다. 상장시킬 거예요. 근데 현대건설이 게임 끝난 다음에 보스턴 다이나믹스 합니다. 그러니까 삼 년 동안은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머릿속에 지우세요. 나중에 써먹지 지금 써먹겠습니까? 그러니까 현대로템이 한 사, 오만 원 갔을 때 이제 보스턴 다이나믹스 카드를 써먹지 지금 안 써먹습니다. 한전부지 공사도 안 지었는데요. 뭐. 그러니까 현대건설이 칠만 원 갔을 때 그때 보스턴 다이나믹스나 현대엔지니어링 상장 전략 쓰는지, 그게 아마 저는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봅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이천이십칠 년 보고 있고요. 그 거버넌스 게임이 그 뭐 단기간에 나오면 좋겠는데 그, 그게 그 하고 싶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요번 주말까지는 어 reopening 십에서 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제 줌인터넷은 끝났습니다. 이런 거는 줌인터넷이요. 이런 것들은 이제 로켓폭파 쐈다고 보셔야 됩니다. 삼천 원짜리에 오천 얼마까지 했어요? 삼백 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천 원 근처 오면 관심 가지세요. 사천 원. 다시 그냥 고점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급락시켜서 다시 눌림목 줄 때, 오른 거에 반 정도 조정할 때, 그럴 때만 관심을 가지시죠. 그래서 오늘 테마주 단어 한번 보세요.
테마주 단어. 다 reopening입니다. Reopening. 근데 reopening에 그동안 소외됐던 것들, 컨텐츠, 컨텐츠요. 한번 보시죠. 뭐 웹툰, 뭐 웹툰, 그 다음에 뭐 야놀자. 요번에 한화생명도, 어, 여러분들 그 한화생명도 이제 삼천 원, 거의 전 뭐 삼천 원 오지 않았습니까? 이천구백구십, 팔십 원이나 삼천 원이나 오십 퍼센트 때리세요. 요거 때리세요. 그래갖고 이 동전주 비슷한 거 제가 딱 찍어 드릴게요. 케이엔엘. 이거 와이티엔 같이 될 거예요. 이 구백 원짜리. 그러니까 물량을 거의 이천구백구십 원, 삼천 원 사갖고 구백 원짜리 사놔요. 구백 원. 그리고 얘가, 얘가 이천 원대 올 때까지 주무세요. 금년 중에 어느 날 선거 관련으로 부산 쪽 에너지로, 어, 이천 원대 올 때까지 주무시고요. 트레이딩은 천오백 원과 천칠백 원 왔을 때 치고받고 할게요. 요것도 하나의 또 그 한화생명 보유하신 분 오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 때려서 케이엔엔으로 간다. 이게, 어, 와이티엔 같이 되나 보시요. 보였어요. 와이티엔. 우리가 사천 원대 사갖고 요거 더블 게임 나온 종목입니다. 와이티엔. 이제 와이티엔은 안 한다고 그랬어요. 와이티엔은 안 합니다. 뭐 뒤풀이 파동이 있겠죠. 뭐 오천 원과 팔천 원 사이. 이제 와이티엔은 안 합니다.